팔월 구일 매매 검증 한번 해볼 건데요. 검색식에 잡힌 종목은 총 열여섯 종목입니다. 수식에 관한 질문이나 매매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 단타 매매를 할 때는 이제 지켜야 될 게 있습니다. 첫 번째로 매매 시간은 꼭 지켜야 됩니다. 이 파란색, 초록색 구간에서만 매매합니다. 두 번째로 시장 주목도를 꼭 체크합니다. 정해진 기준선 위로 넘어갔을 때만 진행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매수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를 진행하는 거고요. 마지막 네 번째로 매도 신호가 뜨면 매도하는 겁니다. 자, 손절 기준도 마찬가지입니다. 파란색 신호가 떴을 때만 매매합니다. 물론 자신의 기준이 있다면은 그 기준을 지키시면 되고요. 저의 원칙은 무조건 기계적으로 매매를 합니다. 파란색 신호에 맞춰서 매매만 합니다. 손절도 똑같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종목 하츠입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는 시장 주목도가 거의 없었죠. 그리고 장 막판에 시장 주목도가 충족이 되면서 신호가 나왔습니다. 근데 매매 시간에서 살짝 모자릅니다. 뭐 이렇게 수익이 나오긴 하지만 원칙은 지켜서 매매하도록 합니다. 요때는 매수하지 않습니다. 다음 아이엠비디엑스 장 후반에 빨간 선 넘었죠. 시장 주목도가 충족이 되면서 파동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매수 신호가 한번 나왔네요. 그리고 바로 매도 신호까지 나왔습니다. 총 사 퍼센트 수익. 다음 셀리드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파동 안 주고 바로 상한가 들어가 버렸죠. 패스합니다. 다음 지에스글로벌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부터 강했던 종목이죠. 시장 주목도가 바로 충족이 되고 매수 신호, 매도 신호 둘 다 나왔습니다. 삼 퍼센트 수익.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, 이 종목은 시장 주목도는 충족이 됐지만 매수 신호가 안 나왔죠. 다음 이화공영, 이 종목은 우리가 원하는 매매 시간에 매수 화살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. 자, 요런 종목 때문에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요 흰색 구간에서 매매를 하지 말라는 이유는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왔지만 쭉 밀립니다. 이런 구간을 피하기 위해서 요 흰색 구간에서는 매매를 하지 말라고 항상 강조드리고 있습니다. 다음 씨제이씨푸드, 이것도 마찬가지로 흰색 구간에서 신호가 나왔죠. 좀 밀립니다. 이런 구간은 피해줘야 됩니다. 다음 사조씨푸드, 이때는 시장 주목도가 부족했죠. 그리고 나서 역시 흰색 구간에서 신호가 나왔죠.
물론 뭐 이렇게 탈출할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파동이 안 나오면은 바로 하락하는 거죠. 쭉 밀리는 거예요. 다음 서울제약. 이 종목은 파동이 많이 나왔죠. 수익도 주는 자리도 나왔지만 책에 나와있듯이 전일 상한가 종목은 매매하지 않습니다. 이 종목은 전일 상한가 종목입니다. 다음 케이비아이 메탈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게 수익이 나오는 종목이죠. 삼 퍼센트, 오 퍼센트 수익입니다. 다음 현대에버다임. 이 종목은 매수 신호가 보이지 않네요. 다음 셀바스 에이아이. 장 초반에 매수 신호가 나오고 시장 주목도도 충족이 됐죠. 하지만 매도 사인이 아직 안 나왔어요. 쭉 가고 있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십 초에 정리합니다. 다음 파란 신호에 맞춰서 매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급등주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은 이 셀바스 에이아이가 어떤 위치에 있는 종목인지 알 수 있습니다. 아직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에요. 다음 셀바스 헬스케어. 이때는 이제 시장 주목도가 부족했죠. 그리고 검색식에 안 잡혔던 구간입니다. 아마 요때부터 잡혔을 거예요. 장 막판에는 매수 신호가 없죠. 다음 엘에스 에코에너지. 이 차트는 조용하죠. 매수 신호도 없고 매도 신호도 없습니다. 제가 항상 이제 급등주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 때 요런 차트는 관심 종목 담아두시고 매매하세요 말씀드립니다. 요것도 관심 종목 담아두세요. 이거 괜찮은 종목입니다. 다음 에스엘에스 바이오. 이 종목은 우리가 원하는 시간대는 장 초반에 뜨긴 했는데 시장 주목도가 한참 부족하죠. 매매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요 흰색 구간에서도 신호가 나왔지만 물론 여기서 수익이 나긴 합니다. 하지만 요 흰색 구간에서는 하락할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매매를 하지 않는 거예요.
매도 신호 발생.
다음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. 이것도 뭐 등락률이 엄청나죠. 자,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전일 상한가 종목은 매매하지 않습니다. 조건에 걸립니다. 전일 상한가 종목이죠. 다음 에코프로 머티리얼. 요거는 예, 시장 주목도도 충족이 되고 시간도 맞고 상승률도 크지만 매수 신호가 안 나왔죠. 패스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